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8월 5일 오후 5시 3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와 52,900달러, 뭐 거의 뭐 지지가 다 깨지고 차트가 난리도 아니죠. 이거는 뭐 비단 crypto scene뿐만 아니라 지금 전세계 모든 자산 시장에서 굉장히 좀 하락을 맞고 있고, 아침에 금 보니까 또 금은 신고가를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안전자산의 어떤 지위로서 좀 그런 decoupling이 나는 것 같고, 그 말고는 뭐 금요일부터 사실 하락이 시작됐죠. 금요일부터 이제 recession 공포가 <clears throat> 시작이 되면서 이제 전 자산 시장의 어떤 그런 좀 공포로 몰아넣으면서 이제 그때부터 뭐 니케이, 코스피, 나스닥, 뭐 각종 뭐 환율이나 뭐 여러 가지 지표부터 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아시아 쪽 증시 뭐 이런 거 다 박살 났고, 뭐 비트코인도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좀 그때 이제 한번 쇼크가 왔었는데, 이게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어떤 과정이냐면요, 한번 세게 충격이 보통 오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뭐 예전에 이제 SVB 파산 때도 그랬지만은 그때도 아마 금요일이었던 것 같아. 주말 전. 그러니까 오히려 주말에 시장이 멈추니까 그 전에 파산이 나거나 뭔가 큰 하락이 나왔을 때 시장에서 이게 커버가 가능한 수준 내지는 어떤 특정 이슈로만 인한 그런 하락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주말이 쿠션을 해주는, 좀 하락을 이제 좀 멈춰주는 정도의 역할을 하는데, 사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기 침체가 맞냐 아니냐 이거를 떠나서, 그냥 이걸 떠나서 경기 침체가 맞냐 아니냐 이것보다는 결국에는 심리가 꺾였고 추세가 꺾였고 하락이 실제로 나왔고, 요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 주말이 어떤 쿠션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약간 호스피스 같은 그냥 생명 연장, 그냥 이제 사람들의 심리가 이제 월요일 되면 빨리 던져야지, 막 요런 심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crypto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주말에도 이제 돌아갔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감지했다면 좀 어느 정도는 현금화를 할 수 있었던 마지막 좀 시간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디스코드에는 실시간으로 좀 제가 소통을 했는데요. 디스코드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저도 이제 주말까지 해가지고 반등이 좀 나오는 구간에서 대략 이제 뭐 뭐 요런 큰 하락 나오기 전 구간에서 지지선 거의 하단이죠. 지지선 하단 내지는 요런 반등 구간 사이에서 대략적으로 거의 다 매도를 하고 현금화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를 좀 많이 해놨고, 저도 사실은 이제 추가 하락에 대한 그런 가능성을 좀 더 많이 열어놨기 때문에 이제 그냥 현금화를 한 거고, 사실 저도 아프죠. 이게 물론 이제 수익을 좀 줄인 느낌이라 막 이렇게 내 투자금이 날아간 이런 건 아니지만은 이제 뭐 all-time high 내지는 그 이하여도 굉장히 좀 이제 평잔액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근데 그런 것들 좀 포기하고 아쉬움을 뒤로 하고 사람만 있으면 또 기회는 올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좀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용할 수 있는 거의 시드 대부분을 현금화를 했고, 이제 제가 뭐 GK라든지 이런 걸 다계를 하려고 예전에 좀 많이 뿌려놨거든요. 그런 돈들. 그런 것들은 이제 너무 이제 개수가 많다 보니까, 작업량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있는, 뿌려져 있는 자금들은 이제 그대로 하락을 맞았고, 그리고 이제 뭐 alt들 같은 경우는 좀 심하게 하락을 계속 해왔잖아요. 요 구간부터. 거의 요때부터죠. 3월, 4월부터 alt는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좀 거의 하락이 심한 alt들 같은 경우는 손절을 좀 유보한 상태로 추가 하락을 또 맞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저의 상황은 좀 그런 상황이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뭐 거의 그래도 현금화를 8, 90% 이상은 한 것 같아서 그나마 좀 지금 상황이 그래도 이렇게 좀 맨정신으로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만약에 그냥 개 후드려 맞았으면은 진짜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좀 힘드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금화를 그렇게 했잖아요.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게 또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남은 그 자산들에서도 하락이 나오니까 이거 또 막 몇 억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너무 또 아픈 걸 이제 넘어섰죠. 이제 저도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좀 초월을 한 상태고, 아픔으로부터 초월을 한 상태. 그리고 이제 뭐 사실 뭐 지금 환율만 또 떨어진 것도 20, 30원? <clears throat> 지금 물론 뭐 김프 때문에 잠깐 껴가지고 좀 이렇게 테더 가격이 올랐지만은 환율 10원, 20원 떨어지는 것도 너무 아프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뭐 다 포함이라서 일단은 제 포지션과 그리고 저의 이제 관점은 관망, 조금 더 기다리자, 살아만 있자, 요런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 텔레그램에 유튜브 추천 영상을 좀 정리를 하면서 아, 이걸 내가 현금화를 좀 했다고 같이 적을까 이걸 좀 고민을 했는데, 어쨌든 디코방에 계속 공지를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그것만으로도 저의 역할은 했다고 봅니다. 뭐 안 그래도 요즘 뭐 유튜브 시청자도 별로 없고, 그래서 뭐 제 영상을 <clears throat> 막 참고하셔가지고 막 풀매수하고 그러신 분은 부디 없기를 바라면서 이번 하락장 좀 잘 지혜롭게 버텨나가고 살아남으면은 또 이거는 이제 하락이 와야 사실은 또 이제 상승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마인드로 애써 위로를 좀 전해드려보고, 제 스스로도 좀 많이 반성을 했어요. 많이 반성한 부분도 있고, 반성이라기보다 배움이죠. 아, 이번에 또 많이 배웠던 포인트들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건 뭐냐면, 솔라나가 이번에 확실히 그러니까 직전 이더리움의 자리를 좀 대체한 느낌도 있었던 것 같은 게, 이더가 차트가 별로 썩 쏘쏘거든요. 그러니까 저번에 이 하락 구간에서는, 반등전 하락 구간에서는 지지가 잘 됐는데 비트가 빠졌는데도 이더는 지지가 됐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이클 내내 전체적으로 어떤 퍼포먼스가 이제 과거의 이더 같은 느낌이 안 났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걸 인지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솔라나를 그런 이더의 이제 포지션을 좀 보고 이런 하락과 상승을 또 끼워 맞추면은 좀 더 좋았을 것 같다? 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이더 기준으로 보던 어떤 그런 시장 상황들이 솔라나로 보면은 좀 어느 정도 부합하는 게 많더라고요. 오늘에서야 좀 그걸 많이 봤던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폭넓게 시장을 봤으면 좋았겠다, 좀 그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alt들 같은 경우도 저도 막 비중이 이제 크진 않았지만은 이제 중간에 한번 이제 alt를 좀 뭐 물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 좀 아쉬웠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요거는 비중 자체는 크진 않지만 이제 좀 아, 이런 건가 싶었던 게 뭐냐면은 이제 저번 사이클에 21년도죠. 20년도, 21년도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airdrop 붐이 엄청 많았잖아요. Airdrop 붐뿐만 아니라 뭐 IO, ICO 해가지고 막 뭐 많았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런 사이클, 상승 사이클 내에서 받았던 airdrop이라든지 뭐 어떤 그런 코인들, 이 신생 코인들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나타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상당 초기에 반짝했다가 조정 오고 다시 올라간 거긴 한데, 대부분의 이제 알트코인들은 그때 당시 알트코인들 뭐 airdrop 받았던 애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니스왑 같은 경우만 해도 이게 초반에 파는 게 좋았죠. 좋았는데 어쨌든 조정 오고 이 사이클에서의 어떤 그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았던 이런 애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좀 어느 정도 비트가 계속 신고점을 갱신을 해주면은 좀 이런 패턴들을 알트코인들이 구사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착안을 해가지고 airdrop 받은 것들을 별로 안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론 다 판 것도 있고 뭐 중간에 뭐 좀 판 것도 있고 하지만은 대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는 들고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악수가 됐죠, 이번 사이클에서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 내가 이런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미스가 있었구나. 어쨌든 airdrop 물량도 뭐 절대적인 그런 수치로는 막 크진 않을지언정, 그러니까 상대적으로는 크진 않을지언정 절대적인 수치로는 굉장히 좀 많은 액수였다고 돌아보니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받자마자 팔거나 아니면 뭐 고점이 어느 정도 왔을 때, 상승이 왔을 때 이제 좀 매도를 했다면 조금 더 그런 부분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도 있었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고, 이게 주말 동안 계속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저런 생각들을. 그리고 뭐 그 외에는 뭐 저의 개인적인 어떤 매매나 이런 것들이라서 좀 스킵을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그런 상황이고, 지금 오늘 지금 미국장 밤에 열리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시장에서 받아들이기로는 하방 베팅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로 나스닥 선물 보면은 아직 장 개장 전에 4% 빠졌고, 이게 조금 반등했네요. 아까 막 4. 몇 프로였는데 살짝 올라왔고, 그리고 뭐 지금 아까 보니까 막 로빈후드도 지금 거래 중지됐다고 그러던데요. 그래서 그게 이제 장 전에 미리 이렇게 걸어놓고 하는 건데, 그런 것들도 지금 막 다 먹통 나는 거 봐서는 아, 지금 난리도 아니구나, 좀 그런 느낌이 오랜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코로나 때 느낌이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코로나 때는 어쨌든 정책 방향의 기조의 어떤 그런 버프로 인해서 이런 하락들이 바로 V자 반등으로 말아 올렸고, 그리고 그때는 또 이제 자산 시장들의 가격이 이렇게 높지 않았고, 그리고 순간적으로 바닥을 치는 그런 가격대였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차이가 너무 심하죠. 코로나 때가 이때니까 바닥을 치니까 오히려 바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좀 그런 환경이었다면은 지금은 그때랑은 조금 많이 다르죠. 그래서 정책 기조 같은 경우도 뭔가 인플레 이슈가 있기 때문에 돈을 이렇게 마음껏 푼다든지 막 그런 것들도 안 되고 지금 부채도 너무 많이 쌓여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했을 때 경기 침체냐 경기 침체가 아니냐 이런 게 중요한 것보다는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 투자자들과 어떤 분위기 자체가 좀 추세가 꺾인 느낌이고, 그리고 긍정보다는 부정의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받아들이는 그런 sentiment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과연 이것을 역전을 할 수 있는 이제 코로나처럼 V자 반등할 수 있는 요소들이 무엇인지 생각을 했을 때 정책 방향성은 좀 힘들 것 같고 제한적일 것 같고 굉장히, 그리고 이제 뭐 미 대선이 남아 있다고 하지만 이거를 다시 끌어올려서 신고가를 찍는 정도는 안 될 것 같다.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반등을 주는 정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충분히 지금 뭐 파월이 뭐 긴급 해가지고 뭐 0. 갑자기 뭐 올리고 하면은 뭐 몰라. 근데 이제 그런 것들마저 지금 시장에서는 또 그걸 오히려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가능성이 너무 큰 거죠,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급하게 좀 부정론자가 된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좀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사실 트럼프가 또 맞다, 맞아. 그것도 생각을 했는데, 트럼프가 이제 파월을 압박을 하면서 금리 인하 하지 말라고, 못하게 하려고 계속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그게 생각을 해보니까 뭐 제가 다른 데서 본 건 아니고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저의 뇌피셜로는 어쨌든 시장이 지금 이제 민주당이잖아요. 바이든이잖아요. 근데 이제 정권 교체가 되려면은 원래 그 해에 이제 주식 시장이 떡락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당이 바뀌는 그런 이제 역사 패턴이 있는데, 트럼프가 그거를 노리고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주식시장, 자산시장을 어느 정도 좀 조정을 주기 위해서 그런 뭐 금리 인하하지 말라고 한다든지, 뭔가 어떤 그런 막 그런 뭐 반도체나, 반도체 맞나요? AI? 뭐 그쪽 막 계속 막 테슬라 막 압박 주려고 하고, 잘 나가는 기업들, 그러니까 막 그런 액션을 좀 보인 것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그런 기조들이 분명히 메시지가 있었는데 내가 그걸 읽지 못했구나. 그리고 그러면은 오히려 트럼프가 그 총살 이슈, 트럼프 테러 이슈 때 반등을 했을 때가 오히려 이제 마지막으로 좀 탈출 기회를 줬던 좀 그런 구간이었을 수도 있겠구나.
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 같으면 원래 이런 두 자릿수 하락이고 이더가 뭐 20% 떨어지는 건 말 다 했지만 이런 하락이면 좀 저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이제 단기적으로라도 해볼 텐데 지금은 그냥 마음 편하게 관망하는 걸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비트가 아까 뭐 앞자리 4까지 갔다 왔는데 지금 그만큼 시장이 좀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거예요. 그래서 뭐 반등도 많이 나올 수 있고 하락도 많이 나온 만큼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시고 들어가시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단기 수익에는 단기 익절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시장 상황이 막 썩 좋지는 않기 때문에 많이 힘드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저도 힘드니까요. <laughs> 그렇지만 진짜 매번 이런 시장을 겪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기회는 또 오고 이걸 어찌저찌 해가지고 잘 버텨내고 시드가 막 진짜 갈갈이 찢기지만 않는다면은 정말 또 어느 순간 이제 좀 먼 훗날이 될 수 있겠지만은 그 훗날에 이제 정말 또 내 시드가 어느 순간 이렇게 불어나 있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좀 버티시면서 공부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어렵긴 한데 뉴스 한번 좀 볼까? 오늘은 막 그냥 뭐 개별 차트 이런 거를 볼 필요가 없는 게 뭐 지지가 다 깨졌기 때문에 어렵죠. 그나마 뭐 좀 본다고 하면 주봉으로 보는 게 주봉이나 뭐 월봉인데 월봉으로 보면은 뭐 거의 대략 이쯤까지 48까지도 열려 있고 아까 49 군데 찍었잖아. 그죠? 이거는 의미 없고 그러면 막 40, 38 요 라인까지도 조금 만약에 추가 하락이 있다면 열릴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주봉으로는 딱 지금 깔끔한 자리 찍었습니다. 일단 요 구간이거든요. 지금 여기 그래서 49 딱 찍었고 49가 주봉으로 보통 이런 급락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주봉을 보면 되게 좋거든요. 주봉에서 거의 다 있어요. 지지랑 지지 라인이 저항 라인이. 그래서 보시면은 딱 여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런 구간들 딱 여기가 49거든요. 그래서 49 딱 찍었고 이더가 조금 깔끔하게 나왔는데 아까 보니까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딱 여기거든요. 지금 2100 조금 윗라인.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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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지지가 떨어지는 딱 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더가 오히려 좀 깔끔하게 조정이 나왔다. 그리고 이더 같은 경우는 또 레버리지가 많이 쌓여있는 만큼 DeFi 쪽으로 요게 많이 쌓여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하락이 나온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더 같은 경우는 요 지지가 나름 견고했어요. 직전에 뚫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견고했지만, 이 위에 있을 땐 견고했지만 이게 뚫리는 순간 반대로 좀 여기서 이제 투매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지금 프랙탈 주봉으로 좀 비교를 해보시면요. 요 펜 어딨지? 펜 어떻게 하더라? 까먹었다. 하여튼 펜 어딨죠? 펜을 좀 쓰고 싶은데. 하여튼 대충 펜 없이 볼게요. 주봉으로 보시면요, 프랙탈이 좀 요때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상승하고 조정, 상승하고 조정, 여기랑 비교해보세요. 여기랑 좀 그때보다는 확실히 작아요. 규모가 작은데 지금 이 구간 첫 번째 1번, 1번, 그리고 상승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 여기서도 이렇게 떨어지는 거, 2번 구간 상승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 상승 하락 반등 하락, 여기 여기 비슷하죠. 그리고 여기에선 한 번 더 고점을 더 높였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 여기 올라가는 거, 그리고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오는 거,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 프랙탈이랑 완전 똑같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뭐 끼워 맞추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 패턴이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좀 다른 부분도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제 고점 갱신이 됐고 여기서 안 됐지만은 이 하락 패턴과 유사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하락 보시면은 요쯤까지 내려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비슷한 바닥 구간을 대입시켜 보자면은 대략 2000달러 내지는 뭐 진짜 많이 내려가면 뭐 1800까지도 열렸을 수도 있다. 근데 아까 뭐 2100 찍었기 때문에 거의 뭐 바닥을 이때 찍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진짜 crypto 단순 단독 이슈면은 이런 것들 좀 겁 없이 이제 말을 할 텐데, 아, 이게 진짜 거시경제잖아요. 매크로고 다 묶여있고, 지금 또 막 니케이 두 자릿수 하락에 코스피 하락에 난리도 아니기 때문에 진짜 코인이야. 얘네는 코인만큼 빠졌어. 어떻게 그 나라의 지수가 저렇게 빠지죠? 역대 뭐 80년대 87년인가 이후로 뭐 처음이라고 하던데 말도 안 되는 수준이고, 그만큼 경제가 힘들다는 건가요? 힘들다는 걸까요? 지금 시점에서는 진짜 뭐 말하기도 되게 조심스럽긴 하다 진짜로. 그래서 솔라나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비트 이더 솔라나만 볼게요. 비트 이더 솔라나가 저도 비중이 좀 있었기 때문에 솔라나 기준으로도 보시면은 여기가 안 뚫렸었거든요. 126 라인이 대략 요쯤에서 다 꼬리로 말아 올렸고 몸통으로도 다 지지해줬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만 보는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솔라나도 뚫렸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구간 자체가 뚫렸을 때 되게 이 위에 있던 물량까지도 이제 한 번에 좀 손절을 할 수도 있고 던져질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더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정리를 한 거고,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만약에 지금이라도 뭐 손절할까요? 이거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 늦은 것 같고, 만약에 내가 평단이 되게 좋아서 아직까지도 뭐 익절 구간이야. 근데 나는 심리가 이게 좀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어느 정도 정리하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만약에 이 위에서 물렸는데 지금까지도 이게 뭐 손을 못 썼어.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차라리 좀 더 떨어졌을 때 물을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상황이 좀 그렇고, 그나마 비트랑 솔라나가 요 정도고, 이더도 지금 마탱에 좀 갔고요. 그리고 이더 기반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통상 8월, 9월 그리고 10월 초중순까지가 좀 힘들고, 10월에 저점 찍히고 10월, 11월, 12월까지 좀 좋을 수 있다라는 게 어떤 그런 기간적 매크로의 관점인데, 그게 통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시장이 좋지 않다 뭐 흔히 말하는 진짜 뭐 리셉션이 오고 뭐가 터지고, 어쨌든 지금 많이 하락이 나왔으니까 어디선가 물론 무조건 터질 거거든요. 터지는 게 이제 뭐 기사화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로 좀 또 연쇄적인 그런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조금 더 기간 조정이 필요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뭐 당장은 이제 좀 이렇게 립서비스 해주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도 가능성이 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정리를 할 것 같아요. 정말 이게 이것보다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반등 시그널이 나왔다? 소스가 나왔다? 그러면은 모르겠지만은 그게 아닌 이상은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은 현금 비중을 더 늘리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 너무 영상을 올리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돈이 뭐라고 이렇게 사람을, 그죠? 힘들게 또 하고 또 좋을 때도 있고, 그치만 어쨌든 우리는 투자를 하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참 생각이 좀 많아지는 주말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디스코드, 저는 진짜 좀 같이 디코에서 공부하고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또 막 장이 이렇고 해가지고 저번에도 막 디코 장 좋을 때 막 열었더니 막 진짜 막 물만 흐리고 이랬어가지고 저는 좀 그냥 지금을 유지하고 싶은데, 또 이제 제가 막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락한 시점에서는 사실 제가 그래도 매도한 시점이 나쁘지 않았잖아요. 어쨌든 간에 하락은 피했으니까. 그런 것들 좀 공유를 같이 드리고 싶은데 진짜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이전에 만약에 디코 방에 계셨던 분들이면은 이제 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시 뭐 링크를 드리든가 할 테니까, 또 좀 하락이고 하니까 같이 으쌰으쌰 해보자는 마음으로 디코방을 한정적으로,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한테는 그냥 막 주진 않고, 계셨던 분들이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좀 초대를 해드리던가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라도 좀 같이 끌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요 정도 마무리하고 조금 더 봅시다. 밤에 이제 진짜 장이 오픈이 됐을 때 어떻게 좀 반응을 할지. 크립토 시장은 지금 먼저 선반영 된 걸 수도 있어요. 그거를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지금 선반영 해가지고 막 두 자릿수 하락이 나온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단기 반등 위치는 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요 정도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말했던 부분들인데, 이런 하락이 크게 나온다? 라고 했을 때 분명히 이제 여진이라든지 추가 하락, 그리고 이제 그런 뭐랄까 이런 조정 장세가 나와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물론 가끔 이렇게 V자 반등을 할 때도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V자 반등을 이렇게 하는 저기도 있긴 한데, 이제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기는 사실적으로 힘들고, 어쨌든 이런 구간에서만 잡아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보시면은 여기서 복마감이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거의 반토막이에요. 반토막에서 <clears throat> 거의 1주, 2주차 정도는 이제 충분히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막 달려들지 마시고, 물론 여기서 잡으면 베스트죠. 거의 3분의 1 토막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번 구간에서도 어느 정도는 이제 바닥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V자 반등이 가장 베스트지만, 그게 나온다 한들 매수 자리는 분명히 있을 테니까 너무 급하게 진짜 막 몰아붙이지 마시고 좀 여유 있게 좀 마음 편하게 투자하는 게 최고거든요. 그래서 좀 휴식을 한다 생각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힘내시고 파이팅 해봅시다. 언젠가 또 비트 1억 돌파해가지고 막 신고가 가겠지. 또 비트 10만 달러 가겠죠. 여러분 안녕.